네, 오늘은 사도행전 4강이란 이름으로 메시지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완전하고 영원한 해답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창세기 3장 15절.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 이 말뜻은요, 창조 책임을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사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단을 깨트려 주실 수밖에 없는 이 사실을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되는 그런 완전한 답입니다. 그 여인의 후손이 하나님 아들로 오셨죠. 하나님 아들로 오셔서 하나님을 증거하시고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존재 확인할 때 꿈, 환상, 음성, 체험 그런 것이 아니고 누구나 다 똑같이 하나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존재를 확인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누구나 똑같이 이 십자가를 통해서 죄사함 받도록 하셨고요. 그리고 이 부활을 통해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증거를 주셨습니다. 이게 그리스도 사역이죠. 선지자, 제사장, 왕. 이 그리스도 사역을요, 처음부터 계획하셨고 아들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고 예수 이름 영접하는 자에게 성령으로 내주하셔가지고 구원을 완성을 하시고요. 성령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그 방향이 뭐냐면 사도행전 1장 8절에 증인이 되는 삶, 땅끝까지, 이 속에서 미래와 하나님의 응답이 보장이 되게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살펴봐야 할 것이 뭐냐면요, 갈라디아서의 1장 6절에서 8절에 보시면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일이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쫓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긴다. 여기서 보시면은 다른 종교라고 하지 않고 다른 복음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말은 뭐냐면은 예수를 얘기하는데 다르게 얘기한다. 그래서 우리가 점검을 해봐야 될 것이, 예수를 믿는데 어떤 게 예수를 믿는 걸까? 내가 왜 예수를 믿는 걸까? 그리고 예수를 믿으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걸까? 요거를 이제 스스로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사도들이 전한 이 진짜 복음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다면 그거는 이제 다른 예수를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른 복음에 대해서는요, 다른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또 영상이 따로 있고요. 이제 사도들이 전한 그 진짜 복음 그거를 복습하면서 보겠습니다. 사도들이 무슨 복음을 전했냐 했을 때, 요게 이제 선지자, 제사장, 왕, 이 그리스도죠. 사도행전 1장 1절에 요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그리고 여기 1장 8절 전도 그랬을 때 <clears throat> 이 언약을 가지고 그 하나님 나라 전도 보시면은 요거 가진 사람이 사도행전 2장에 보시면은 오순절날 바람같이 불같이 성령의 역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령이 역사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성령 그 충만과 관계가 되어 있는데 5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가진 사람한테 전도의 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리면 말씀이 성취되고, 그 속에서 제자가 세워지고, 그 제자를 통해서 현장이 정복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성령 충만에 포함이 돼 있고요. 그거 가지고 이제 또 그거 가지고 사도행전 3장에 그 응답을 받게 되는데요. 한 가지 가지고 응답을 받죠. 이제 예수님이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예수 이름 부르는 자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하나로 이제 통하는 것이 뭐냐면은 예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3장 보시면은 그 베드로가 앉은뱅이 일으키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하나도 없는데 내게 있는 건 너한테 주는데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했을 때 그 예수 이름으로 약속하신 성령 역사하심으로 그 앉은뱅이가 사주팔자 운명, 죄와 저주에서 빠져나오게 되면서 이제 예배가 이제 회복하게 됐죠. 그래서 그 앉은뱅이 일으킨 사건을 통해서 4장에 보시면은 그 심판을 받게 돼요. 베드로가 유대 법정에서. 그래서 네가 누구 이름으로 지금 누구 권세로 이 복음을 전하냐 하면서 절대로 예수 이름을 얘기하지 말고 부활했단 말을 좀 하지 마라, 이런 이제 경고를 받게 되는데 베드로가 풀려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는 것 외에는 사람의 말을 듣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사도들의 메시지예요.
그러면서 이제 4장 33절에도 보시면은 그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그런 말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것을 전하는 것이 이제 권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많잖아요. 문제가 많잖아요. 병으로 아플 때가 있고, 뭐 경제가 어려울 때가 있고, 부부간의 갈등이 있을 때도 있고, 자식이 속썩일 때도 있지만은 어떠한 문제 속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그래서 그 예수 이름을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는다라는 이 말을 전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모든 권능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5장에 보시면은 아나니아 삽비라의 시험 문제, 그리고 이제 천사가 그 베드로 옥에서 꺼내가지고 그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하면서 이 천사의 사역을 볼 수 있고요. 6장 그 복음 때문에 7 집사 뽑아서 교회의 중요한 그런 봉사라든지 그런 부지하는 일에 이제 쓰임받게 하는데, 이때도 이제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복종하는 열매가 이제 맺어졌다고 나오고요. 7장에는 이제 그 스데반의 순교가 나오죠. 스데반의 순교 나오고 8장에 여기 보시면은 스데반의 이 순교 통해서 열매가 나기 시작하는데 사마리아 땅에 이제 복음이 들어가니까 많은 그런 중풍병자 뭐 이렇게 앉은뱅이가 나오면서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고 나오고요. 그 사도행전 1장 8절에 너희가 곧 성령을 받으면은 권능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이 말씀 성취가 이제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같은 경우는 뭐 환난을 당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성취의 기준은 이거죠. 뿐 아니라 이제 빌립이 복음을 이제 전하러 다니는데 주의 사자가 빌립더러 주의 영이 성령이 가라사대 이렇게 이제 전도자에게 성령의 사역이 일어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일어나고 있고요. 사도행전 9장 여기는 이제 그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죠. 그리고 10장 10장은요 11장 요 안디옥 교회 요거를 보면서 10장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미 이방인한테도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안디옥 교회를 계획을 하고 계셨고, 그거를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한테는 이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분명히 이제 막을 거기 때문에 베드로한테 이제 환상을 보게 해갖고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게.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외모를 보지 않고 하나님 경외하는 자에게 성령 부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셨구나라는 것을 이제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으로 깨닫게 하셨고요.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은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다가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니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랬더니 이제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소문이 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고 남들 어려울 때 그 물질 축복까지 이제 받는 그런 응답 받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12장. 12장 여기서도 이제 그 13장을 보면서 이제 12장을 봐야 되는데요. 13장에 이제 하나님이 그 선교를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선교팀을 이제 묶게 하고 본격적으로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의 문을 여는 그런 시간표인데, 이제 그 야고보가 그 야고보를 죽였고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옥에 가둬놨는데 그 옥중에 그 천사를 통해서 그 옥에서 나올 수 있게 되고, 그때 이제 하나님이 헤롯을 데려가시고, 왜냐하면 헤롯이 죽은 이유는 남들이 볼 때는 충이 먹어 죽게 보이지만 사실은 이제 천사가 쳤다고 나오죠. 하나님 데려가셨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5인 1조 팀이 일어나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사울 요거 다섯 사람 가지고 이제 팀이 일어나는데, 여기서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이제 이런 성경 구절이 있거든요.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불러 시키는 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거꾸로 어떤 사람한테 누구한테 성령이 말씀하셨냐 요거를 생각했을 때 전도에 답난 사람한테 준다는 것, 말씀하신다는 거. 그래서 전도에 답이 났다라는 것은요, 또 내 마음에서 어떠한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지, 전도해야지 이게 아니고요. 정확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어떻게 하나님 만나는지 아는 사람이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진 사람이 그 언약 기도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불러 시키는 일, 하나님이 성령 인도하시겠다 이 말씀이시고요. 하나님 자녀가 됐으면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자녀 됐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불렀다는 건데, 불렀다는 것은 시키는 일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바울과 그 바나바 5명 중 2명을 대표로 따로 세우시고 안수하면서 성령 인도 받게 하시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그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구브로 회당 지나다니면서 복음 전하는데, 여기서 팀이 또 이루어지고 본격적으로 선교 시작을 했는데 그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무슨 문제냐면은 그 바보라는 섬에 이르니까 바예수, 그 유대인 거짓 선지자 그 박수라 그러는데 엘루마라고, 이제 총독 서기오가 그 복음 듣는데 처음 듣는 말씀이니까 되게 신기하고 막 들으려고 그러는데 이 박수 엘루마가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굉장히 악을 썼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복음은 반드시 복음 전할 때 사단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 그거를 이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박수 엘루마 눈을 멀게 하죠. 그래서 13장의 키는 뭐냐면요, 5인 1조 팀이 그 하나님이 불러 시켜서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는 선교팀이 일어났다. 그리고 반드시 복음 전할 때 그 사단이 복음 듣지 못하게 막는다. 그리고 48절에 보시면 중요한 성경 구절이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는데 영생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 말씀. 그래서 이게 1차 전도 여행이에요. 14장 바울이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랑 유대인의 회당에 가는 곳마다 이제 복음 전하죠. 그래서 많은 유대와 헬라 무리들이 다 믿었는데 또 생기는 일이 뭐냐면요, 순종하지 아니하는 그 유대인들이 있잖아요. 그 유대인들이 이제 악감을 품어요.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복음 전할 때 막 이제 바울을 잡으려고 쫓아요. 근데 그 사람들을 피하면서 이렇게 바울이 전도하지만 결국은 바울이 잡혀서 돌로 맞아가지고 쓰러졌는데 죽은 줄 알고 이제 성 밖으로 끌어내죠. 근데 이제 바울 주위에 이제 제자들이 다 둘러서서 스툴로 섰을 때 바울이 이제 다시 일어나서 다시 성에 들어갔다가 이고니온하고 안디옥에 돌아가요. 제자들의 마음을 다시 굳게 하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마음을 굳게 해라. 믿음에 거해라. 하나님 나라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 겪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위로를 하면서 이제 떠나는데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위로하면서 이제 떠나면서 그 제자 중에서 디모데라는 제자를 만납니다. <clears throat> 만나고 그 다음에 15장 여기는 그 사도 바울이 바나바하고 1차 전도여행 그 복음 전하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것을 그 예루살렘에서 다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 어떤 사람들이 너희들이 지금 복음 듣는데 모세 율법대로 할례도 받아야 구원받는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바울하고 바나바는 할례를 받지 않았고 율법도 안 가르쳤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아도 복음을 듣고 성령 충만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굉장한 이제 변론이 일어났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 그 바울과 바나바 그 몇 사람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서 거기 사도와 장로들에게 이제 그 회의, 공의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종교 회의, 최초의 종교 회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먼저 뭐냐면은 베드로가 이제 간증을 하죠. 베드로 간증. 그 하나님이 베드로를 안디옥 교회에 탄생하기 전에 그 고넬료가 이방인의 복음 듣고 성령 충만받는 그런 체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고넬료 만났던 거, 이제 똑같이 하나님 차별 없이 복음 전하니까 성령 받더라. 그래서 그 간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바울과 바나바 그가 현장에서 있었던 일, 이방인들이 복음 받고 영접하고 성령 충만 받은 거, 그리고 이제 현장 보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누가 결론을 짓냐면 야고보가 결론. 우리 이렇게 하자. 예수 믿으면 구원 받는다. 성령 받는다. 이제 그건 됐는데 대신에 우리가 이제 더러운 음식하고 그 음해하는 거, 목매 죽인 거, 피를 멀리하자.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그래서 계속 복음 전하는 일을 계속 하고요. 그래서 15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그 2차 전도 여행을 준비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준비할 때 바울과 바나바가 싸우게 돼요. 왜냐면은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려고 그러고, 근데 이제 마가는 밤빌리아 1차 전도여행 때 끝까지 함께하지 못했어요. 중간에 돌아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아니 한 가지 일을 하러 가는데 그거 끝까지 하지도 못하고 중간에 돌아오는 사람을 데리고 가는 것은 옳지 않은 것 같다. 그러니까 바나바는 이제 데려가자 그러고 그렇게 이제 서로 다투다가 서로 갈라지게 되는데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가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려가고 이렇게 이제 떠나는데 그 바나바의 사역은 여기까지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바울 사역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6장. 여기 이제 바울의 전도팀들이 아시아를 원래 가려고 준비하는데 주의 성령이 아시아에 가서 말씀 전하는 것을 막아요. 바울이 여기서 보시면 예수의 영이 허락치 아니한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바울이 밤에 환상을 보게 됐는데 마게도니아 사람이 우리를 도와달라고 손짓을 하는 그거를 보게 돼서 마게도니아 가기를 힘을 쓰게 되고요. 그리고 마게도니아를 가려고 시작할 때 그 마게도니아 첫 성이 빌립보예요. 마게도니아 첫 성. 여기 빌립보 지역에 가서 기도처를 찾으러 가다가 누굴 만나냐면요, 루디아를 만나요. 루디아를 만나게 돼요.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서 일꾼이 되게 해요. 하나님이 준비를 해놓으신 거예요, 루디아를. 그래서 아시아 가는 것을 막고 마게도냐를 향하게 하신 것이 이 제자. 그리고 16절에도 기도하러 가다가 점술하는 여종을 만나요. 이 점술하는 여종은요, 그 점을 치면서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바울 만나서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 사람 되니까 주인의 이익이 끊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인이 바울 고발해가지고 그 바울이 감옥에 가게 되는데, 근데 그 감옥 가서도요, 간수가 구원을 받게 되죠. 교회에 또 빌립보 교회에 일꾼이 된 역사가 일어나요. 그리고 그 간수의 가족까지 그런 이제 응답이 이제 기록이 돼 있고요. 17장에 보시면은 그 데살로니가에 가는데 회당에 들어가서 바울이 자기 규례대로 저에게 들어가서 안식일이라는 기간을 정하고, 안식일이라는 기간을 정하고 성경을 가지고 강론을 하는데 뜻을 풀었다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유대인의 그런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절대 뜻을 푸는 법이 없어요. 그냥 읽고 묵상하고 찬성하고 끝. 근데 뜻을 풀었다라는 것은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이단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인데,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증거하고 내가 전하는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이렇게 이제 하니까 열매가, 경건한 열매가 나왔다 그래요. 그래서 경건한 귀부인 나왔고요. 그리고 그 헬라인 야손, 이렇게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세우는 그런 멤버들이 됩니다. 17장에 데살로니가. 그래서 이제 이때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유대인들이 있는데 바울이 이제 베레아 쪽으로 피신 갔고 그 베레아 사람들은 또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되게 신사적이어갖고 더 복음을 잘 받았다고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지금 계속 열매 맺는 그런 축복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4강 17장까지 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